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자신에게 오늘도 아버지 앞에 우리 어, 선포합시다. 뭐라고 선포하냐면 나는 복이라, 나는 복이라. 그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복의 근원으로 또 복이 될지어다 말씀하셨죠. 그리고 아버지가 약속해 주셨죠. 그 약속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가기까지 그 약속의 말씀은 한 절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여러분 가운데 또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도 넷째 날 오늘 말씀도 여러분 잘 묵상하셔서 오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또 마음판에 새겨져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희미하고 아침 안개와 같이 가려져 있는 그러한 것들이 오늘 확 열리고 또 그 안에서 선명하게 보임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앞에 완전하게 또 거룩하게 그 길을 갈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첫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래요. 아버지는 쉼없이 오늘도 본문에 보니까 뭐가 일어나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타나시죠. 그리고 말씀하시죠. 그러면 이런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는 이런 일들이 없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또 이 아버지 앞에 우리가 우리의 삶의 것들을 묻고 기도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지, 사실은 믿음의 사람들은 다 하나님과 벗인 것처럼 아버지 앞에 묻고 기도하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주님이 자신의 뜻을 쉼없이 그들에게 상기시키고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죽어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아버지는 지금도 시간이 수십 년이 흘렀잖아요. 지금 벌써 우리가 십 년만 흘러도 우리 안에 있는 약속의 것들은 희미해요. 그리고 우리는 일 년만 그 약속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우리 안에서는 이미 소망이 끊어진단 말이에요. 근데도 아버지는 그것을 시간이 걸려서 그 일들이 이루어져야 할 것을 주님은 주님의 뜻 가운데 두셨기 때문에 인간은 쉽게 그것이 변질될 것까지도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변질될 중간만큼 가서 또 하나님은 상기시켜주고 또 확증시켜주고 또 중간만큼 가서 하나님은 또 말씀해. 인간은 그 사이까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이미 자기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모형의 그 약속의 씨앗을 만들어 놔버렸어요. 그러니 지금부터 십삼 년 전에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기 십삼 년 전에 이미 아브라함은 어떤 일을 벌려버렸냐면 자기의 씨가 아닌 이스마엘을 낳아버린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분명히 그랬잖아요. 너의 몸에서 날 씨어야만이 아버지께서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자신의 종이 자기의 모든 것에 그 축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니까 결국은 뭐예요? 여종들을 빌려다가 이와 같이 씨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우리의 삶에 그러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기억이 나요. 희미하게.
확고하게 믿어지진 않아요. 왜냐? 현실하고 불가능하니까. 우리는 현실하고 맞지 않으면 그걸 믿고 가는 자체를 기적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에 내가 믿을 수 없는 것들이 무엇이겠냐라는 거, 현실하고 맞지 않는 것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적인 모든 것들은 절대로 현실적으로 그게 맞는 것이 일도 없어요. 우리가 믿었을 때 현실로 와버리는 거고, 믿었을 때 그것이 만들어지고 창조되어지는 거지, 하나님은 창조해놓고 나서 믿으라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것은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 아브라함에게도 이제 일 년만 있으면 누가 나와요? 진짜 씨가 나와요. 이삭이 나와요. 백 세라는 나이는 이미 소망이 끊어져 버린 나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은혜의 축복을 주시되, 완전한 축복을 주시되 어느 때 주시냐면 육이 죽어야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육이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떻게든지 어떤 씨가 나와요. 육의 씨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와 같이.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이겠냐. 자기를 죽이는 길밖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려면 날마다 자기를 그 말씀 앞에 완전하게 납작하게 엎드리는 수밖에는 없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항상 내가 어떤 방편을 만들어 놓고 어떤 인간의 그 육적인, 우리가 보면 썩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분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깨어질 수밖에 없는 씨를 만들어 놓고도 나중에는 그것에 대한 우리 책임은 있잖아요. 우리가 회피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내가 이때 이렇게 너에게 이것을 주리라고 했다면 반드시 하나님 그 말씀은 어떤 시간이 흘러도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본문에도 주님이 말하잖아요. 이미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을 대할 면목이 없어. 왜냐? 이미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신 게 아니라 자기가 이루어 놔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소망인 것처럼 그것을 꽉 붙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더 이상 하나님이 무슨 말을 해도 이제는 이미 이스, 이스마엘이 나왔으니까 자기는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이미 이로부터 그 씨가 이로부터 그 축복이 될 것이다라는 것을 착각 속에 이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하나님도 말하잖아요. 구십구 세 때에 딱 일 년 전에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능이 엘샤다이, 전지전능, 그러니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는 세상을 지금도 이 천하 만민을 다 어떻게 한다? 바꿔서 새롭게 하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움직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구약에 보면 야곱의 베델의 하나님도 엘샤다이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면 모세에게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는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으로 그들 가운데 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아브라함에게도 복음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쓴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인간이 아무리 어떻게 해도 안 되는 부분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나는 내가 한번 입을 뱉은 것들은 그대로 그 모형대로 다 어떻게 된 창조되어지는 것을 너희 가운데 보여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아버지는 얼마나 신실하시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당장 우리는 항상 그래. 너무 빠르잖아요.
당장 응답이 내 앞에 내일 내 삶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은 거짓말인 것처럼 아버지를 믿지 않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가장 선한 때에 그것을 합당하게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생에서 아버지가 하시는 일들을 기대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이 뭐냐? 믿음이에요. 근데 그 믿음은 어디에서 생기냐면 우리가 그냥 우리의 삶을 순리대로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뭔가를 생각하고 세상에서 내가 뭔가 힘을 내고 내가 뭔가 노력을 하면서 살아내면 힘없이 육의 것들에 대한 열매를 만들어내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뜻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그것을 내어 맡길 때에는 시간이 흘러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아브라함에게 시간이 이삭이 빨리 안 나왔다 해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주관하지 않았던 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쉼없이 그 매듭매듭마다 아버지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인도하셨고 축복하셨고 아브라함의 삶의 모든 길을 뭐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끌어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만 봐도 약속의 말씀만이 딱 우리의 삶에 준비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의 말씀은 살다 보면 끼워 맞춰져 가는 것들이에요. 그러니 나에게 이러한 지금 문제는 하나님이 뭐하고 있다? 살아가는 과정이고 이 문제를 통해서 단단하고 하나님 그 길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가셔야지, 우리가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신앙이라는 것이 다 뭐야? 나의 자신 속에서 만들어져 가는 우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여기서 말하잖아요. 너는 내 앞에서 그래요. 내 앞에 서서 걸어서 나아갈 때 어떻게 걸어 나아가라고 말을 하냐면 이제 너의 삶의 행보는 순전하게 걸어가라. 우리가 보면 순전하고 흠없이 걸어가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내도 인간의 죄가 욕심이 안 나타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하고 뭔가가 말씀의 힘이 사라지는 것 같으니까 내 힘을 바짝 내면 인간의 힘에서 나오는 것들이 뭐예요? 죄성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죄가 나오면 결국 사망으로밖에는 빨리 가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에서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그에게 앞에 길을 보여주는데 뭐라고 하냐? 내 앞에서 너는 순전하래. 그러니까 하나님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믿음, 그냥 아버지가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삶을 따라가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했다고 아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순전하고 흠 없이, 흠 없다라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제사의 제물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는 항상 너의 삶을 하나님 앞에 순전하고 아버지 어린, 어린 영혼같이 주님이 주시는 것만 공급받으면서 그 걸음을 걸어갈 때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항상 네 앞에 누가 있는 것처럼 아버지가 코람데오로 서 있는 것처럼 그 삶을 살아내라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와 같이 내 앞에서 완전하라라고 말해요. 근데 하나님, 우리는 인간은 완전할 수가 없어요. 인간이 불완전한 거 하나님이 더 잘 아시는데 아버지는 굳이 아브라함에게 계속 실, 어떻게 보면 실패투성인 아브라함이 여기까지 오, 오도록 아브라함은 그 말이 다 이루어지거나 그 말이 다 순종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하나님은 완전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뭐에게? 불완전한 인간에게 완전을 요구하셨다라는 게 뭐냐면 네가 나를 온전히 믿으면 완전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고 온전히 주의 말씀의 뜻에 서 있을 때 주님이 우리를 칭의하시면서 의롭다 하시면서 완전의 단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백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내가 너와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직도 약속이 뭐였다라는 거예요. 아직도 유효하고 있는 거야. 이미 아브라함은 끝났어. 이스마엘을 만들어냈다라는 자체가 이것이 내 실 거야. 이것을 통해서 나는 반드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거야. 이미 환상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내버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또, 또 나타나셔서 일 년, 일 년 남겨놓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에게 주시는 진짜의 축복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어 놓는 건 축복이 될 수가 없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노력하면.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누구든지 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가 뜻하셔야 돼. 하나님의 약속이 그 삶을 통해서 이루어져야만 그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다시 약속하자라는 거예요. 내가 다시 너에게 네 마음속에 지금까지 무너져 있는, 왜? 이미 자기가 만들어내는 힘이 있으니까 그 힘조차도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제 다시 시작을 한다. 근데 그게 뭐다? 내가 처음에 하나님 창세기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처음에 너를 부를 때 말했던 것처럼 다시 너희는 뭐 하라라는 거예요. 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상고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뭐라 해요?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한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다 커요. 하나님이 인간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왜? 엘사다이잖아요. 능치 못할 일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부분들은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손으로, 사람의 지식과 지혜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는 것도 우리에게는 뭐다? 엄청난 기적이에요. 엄청난 은혜예요. 그러니 하나님 눈빛 하나도, 하나님 언어 한마디에도 우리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죽다 살다 또 모든 것들이 새롭게 만들어지다 아니면 새롭게 고쳐서 쓸 수 있는 역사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에게 또 이렇게 우리는 어때? 죄인이고 욕심 많고 내 마음대로 내 힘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또 와서 말해요. 뭐라고 얘기해? 내가 너를 진짜로 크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진짜로 하나님께서 번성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믿어지잖아요. 왜? 아브라함의 역사를 지금 쓰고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크게 아멘 하셔야죠.
그죠? 왜냐하면 그게 실질적으로 그 역사 속에서 우리는 그것을 맛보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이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상황이. 내 나중에 내 후세가 내 대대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걸 아브라함이 어떻게 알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그 많은 수천 년이 흐르는 시간 속에서 아브라함의 조상, 아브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얼마나 많이 불어났고, 또 더 중요한 건 앞으로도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예요, 여러분. 그, 그 시조의 끝은 하나님의 나라의 문턱에 섰을 때까지란 말이에요. 그러니 이거는 인간이 셀 수 없는 거야, 진짜로. 인간이 어떤 것을 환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그러니 얼마나 은혜였겠냐라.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이 고백을 한다고요. 얼마나 흥분되겠어요. 나 같은 것이 내가 어떻게 쓰임받을까? 나는 지금 쓰임받고 있는 자체도 너무 기이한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고쳐서 쓰시면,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왜냐? 이렇게 만든 것도 하나님이지만 다르게 만들어 쓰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이제 납작 엎드렸어요. 여기서 엎드렸다라는 땅에 얼굴을 댔다라는 거예요. 이 엎드림이란 자체가 뭐라 그랬어요? 복이에요. 그리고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진정으로 엎드린다라는 거 두려움이야. 경외함이야. 왜냐? 어, 내가 지금까지 내 힘으로 살았는데 하나님은 또 나타나셔서 뭐 했다라는 거예요? 내 힘을 눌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아직도 살아있는 내 의지를 죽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아직도 진행 중이니 그 언약은 어디까지다? 천국 문 앞까지라는 거예요. 그러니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도 봐봐요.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우리가 처음에 첫사랑 때 얼마나 많은 영혼을 구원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실 때 뭘 보시냐면 열매를 보신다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믿음의 척도를 무엇으로 보냐면 네가 살아있나 죽어있냐를 너에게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를, 너희 속에 열매를 잉태하고 있느냐 없느냐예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 하나 전하지 못하고 입을 열지 못하고 내가 믿는 예수 수십 년 동안 믿어도 벙어리예요. 벙어리 여러분. 근데 아버지는 우리에게 믿음을 보겠다. 오늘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내가 네 믿음을 한번 봐보겠다. 근데 뭘 보고 믿음을 보시냐면 너의 삶에 내 새끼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너의 삶에 너의 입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작은 모형들이 너의 안에 그 씨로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수십 년을 믿어도 나 혼자야. 수십 년을 믿어도 나 혼자 까딱까딱 이거는 죽느냐 사느냐 하면서 여기까지 와버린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부끄러운 신앙이냐. 내가 이 삶도 내가 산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은혜로 살게 하셔서 여기까지 까딱까딱 왔는데 우리는 간신히 내 목숨만 연명하고 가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불쌍한 존재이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엄청난 힘을 주시고 특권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을 부어주시는데도 우리가 아직까지 그것에 대해서 확고한 믿음이 없어서 입을 열지 못한다라는 게, 그리고 아파 죽어가도 그들에게 세상 약이나 먹고 세상 병원이나 가고 또 그 삶 안에서 그냥 너의 인간의 방법대로 행해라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함이 우리 속에 있는 것을 우리는 한탄하셔야 돼요. 왜냐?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인간인 아브라함에게 쉼없이 영적인 그 어마어마한 신세계의 것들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지 못하는 것들을 계속 주입해가면서 어떻게든지 믿을 수 있도록, 그리고 나중에 어디 단계까지 간다? 믿음의 조상, 열국의 아비가 되라고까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완전해서, 아브라함이 어떤 그 안에 티끌이 하나도 없고 흠이 없어서 이러한 이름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불완전한 상태에서, 죄인의 모습 상태에서 주님은 그 아들을 사랑하심으로 뭐 하신다라는 거예요? 완전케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모습을 볼 때에도 누구의 모습과 같아요? 아브라함의 모습과 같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무엇을 주신다? 완전한 예배자로 하나님의 영적인 큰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와 같이 아버지가 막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죠? 그러면서 이와 같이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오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그러니 우리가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들의 허리에서 나오는 이들이 다 무엇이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민족의 다 열왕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도 이런 축복이 있어야 돼. 우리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지금은 봐봐요. 주의 종들이 이제는 없어요. 신학교를 가는 이들이 없어요. 왜? 내가 믿음이 없으니까, 부모가 믿음이 없으니까 자식들한테 믿음을 대로 물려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 예전에는 부모로 인해서부터 자식들이, 자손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거룩한 길을 가기도 하고, 하나님이 또 그들에게 기름도 붓지만 하나님 그 가정의 축복의 열매로 그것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 열매가 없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될수록 사람들이 다 눈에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도 열매 있는 것들을 찾아서 육의 씨의 것들을 찾아서 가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대해서 일하려고 하는 이들이 거의 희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오늘 또 말을 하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나가서 뭔가를 전하고 뭔가 열매를 맺고 그것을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는 영적 소명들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누가 죽어서 내가 복이 되지 못해서 내가 그 복의 삶을 살지 못해서 결국은 초토화돼 버린 거야. 그러니 우리 입으로는 그 말 많이 하죠. 다음 세대에 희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세대에 내 자식조차도 우리는 뭐예요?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없는 거야. 내 자식이 신앙, 그 하나님의 신앙의 길로 주의 종의 길로 가기를 우리는 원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스스로조차도 어떻다라는 그 길을 막아버려. 그 길은 아무나 가는 거 아니야. 힘든 길이야. 그리고 그 길을 가갖고는 아무것도 밥벌이도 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판단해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는 오늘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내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지, 영이 주관하는 거지, 이 육적인 세계가 우리를 주관하고 살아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여기서 주님도 말하죠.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세요. 천국 갈 때까지 누구를 막론하고 지금 바깥에 버려져 있는 이방인들까지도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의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그들을 고쳐 쓰실 거거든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예수를 주셔서 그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올 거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너희들이 예수를, 너희들이 예수를 믿을까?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과연 너희들에게 천국이 있을까? 너희는 무조건 지옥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에게만 천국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착각을 하고 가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하나님의 때에, 그때도 우리는 우리가 계산이 안 돼요. 하나님의 때에 어떻게 그것을 바꿔가실지 아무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내 앞에 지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있는 이가 나중에 주의 종이 될 수도 있고, 그가 우리보다 더 앞서서 하나님의 성령의 불같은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인간의 죄의 눈으로 우리는 아무것도 어때요? 계산도 한치를 바라볼 수도 그것을 보고 나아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말씀 속에 들어있다면, 내가 자식이 있다면, 그죠? 내가 그 자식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나이다 하는 믿음의 기도를 하셔야 돼. 그리고 주여 할 수만 있다면 그들을 통해서 많은 열매가 맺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기도의 씨로 우리는 어때? 썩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 거지, 우리가 죽지 않고 이렇게 아브라함도 생뚱이로 살아있어서 날마다 힘이 있는 이상은 우리는 뭘 만들어내는, 죄의 씨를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결국은 그 죄의 씨는 하나님의 씨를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사망이 일어나고 가정이 깨어질 뿐만 아니라 평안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씨만이 평안해요. 하나님의 말씀의 씨만이 우리를 온전케 하고 우리 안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세상 안에 살아날 때 반드시 구별되셔야 돼. 평안을 원하면 하나님의 것을 찾아가야 돼. 그러나 세상 것을 찾아서 취해버리면 결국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고통이 더해진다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와 같이 우리가 팔 절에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요. 하나님 지금도 말하잖아요. 그 땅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땅이에요? 그 땅은 이미 계산되어져 있는 땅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땅은 다 비어져 있어.
여러분 지금 눈으로 보는 게 누군가가 주인들이 다 있잖아요. 그때 당시에 가나안도 주인들이 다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뭐라 그래? 저들이 주인이 아니라라고 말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말씀이 주인이야. 창조주가 주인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걸 기억해야 돼. 우리 속에 욕심으로 뭔가를 눈으로 바라보면 주인이 있는 땅은 우리 계산법으로는 어때요? 우리가 취하면 안 되는 땅이에요. 취하면 전쟁이야. 그러나 하나님이 만약에 그것을 취하기를 원하신다면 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야 돼. 그러면 그 땅은 주인이 있는 땅이 아니라 내 땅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탐꾼들에게도 그랬잖아요. 가나안 땅을 그래 너희가 약속의 말씀대로 가서 보아라 그랬어요. 자기들이 보기를 원한대. 그러더니 가서 보고 와서 미쳐버린 거야. 이제 좋아서 미친 게 아니라 너무 기름지고 좋은 땅을 보니까 우리는 메뚜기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라는 거예요. 그 땅에는 어마어마한 거류인들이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땅이 어떻게 우리 땅이 되겠냐고 지레 뒤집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릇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뭐가 안 된다? 그릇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릇은 종지도 안 돼, 여러분. 밴댕이 소갈딱지도 안 돼. 그 이유가 뭐냐면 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육의 방법을 우리는 찾아내서 만들어내서 별로 넓지도 않는, 별로 크지도 않는, 화려하지도 않는, 별로 선하지도 않는 길을 우리는 지금까지 죄로 걸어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 같은 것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잖아요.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잖아요. 그 길을 넓힌다라는 거예요. 할 수 없는 범위를 하나님은 아버지의 단계까지 넓혀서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서 바라보래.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대신 욕심을 부리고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봐라, 내가 믿는 예수 때문에 나는 이렇게 내가 이 땅을 다 가질 거야. 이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반드시 바라보는 데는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들어가야 돼. 근데 하나님의 뜻은 어떤 뜻이다? 모든 이들에게 선하고 온전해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그러니 우리의 인간의 정욕대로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생각하고 가는 것들은 다 무너져야 돼. 그러니 오늘 또 하나님이 여기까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알게 하신 게 뭐예요? 이제 일 년 남았는데 그 일 년을 못 기다리고 십삼 년 전에 이스마엘을 만들어내고 이미 그걸로 안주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와서서 말씀하시든 안 하시든 이제는 이미 씨가 있는데 이걸로부터 복이 되면 이것만 의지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봤을 때 그 씨는 어떤 씨? 근심의 씨예요. 그 띠는, 그 씨는 전쟁의 씨예요. 사망의 씨란 말이에요. 그거는 불신앙의 육의 씨예요. 절대 영의 씨가 될 수가 없어. 근데 정말 백세라는 그 나이는 우리가 알죠. 소망이 끊어진 나이. 우리 속에서 아무것도 나올 수 있는 힘이 없는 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거기에서 싹이 나는 거야.
여러분의 그 절망 속에서 싹이 나게 하신다고. 여러분의 완전 밑바닥까지 떨어져 있는 그 소망을 잃은 마음 속에 하나님은 싹을 내시고 하나님은 그 안에서 꽃을 피우시고 열매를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지금 내가 버리고 있는 내 소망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잃어버렸던 그게 무엇이냐면 눈으로 생각해도 계산해도 아무리 해도 이건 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 근데 하나님이 준대. 하나님이 하시겠대. 그 소망을 다시 우리는 주워 담아야 돼. 그래서 그 소망 앞에서 우리는 뭘 해야 돼? 싹이 날 때까지. 그것이 싹이 나서 우리는 그 싹을 볼 때 아버지한테 얼마나 감사하겠냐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늘 감사 편지 속에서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의 믿음이 싹이 남이라. 자기 스스로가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 믿음의 소리를 말할 때마다 사도 바울은 뭐래? 내 마음이 심히 기쁘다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도 나올 수 없는 땅에서 싹이 났어. 그러면 그 땅은 얼마나 복된 땅이 되겠냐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복이에요. 여러분이 불가능을 없는 땅이라고. 여러분 속에는 반드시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여러분 우리에겐 절망은 있을 수가 없어요. 불가능도 있을 수가 없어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그러니 우리 안에서 불가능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안에서 비워지고 우리 안에서 멈춰지고 우리 안에서 죽어있는 것들이 다시 살아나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우리의 발걸음을 옳게 그 걸음을 걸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죽어있는 씨를 보여주실 거예요. 하나님 이 씨는 생명의 영원한 씨인데 하나님 처음 소명을 받았을 때 내가 그 말씀을 기억하고 가는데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우리는 잃어버리고 덮어버리고 상황으로 인해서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사라져버린 줄 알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대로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어떤 상황을 어떻게 바꿔가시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그 소망이 다시 선명하게 우리의 눈앞에 드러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우리 주여 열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